자, 오늘도 롤라 뒤로 타기 도전기 이 주차. 어, 유니 많이 늘었어. 별맘. 어떻게 보면 실력이 똑같은 것 같아요? 어?
는 게 없는 거야.
는 게 없어?
저 근데 이거 했어요.
어.
겁이 나서 지금 못하겠어. 넘어질까봐. 저번 주에 너무 아파가지고. 나 여기 멍들었어. 아, 맨발 맨발.
한 바퀴 돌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배운 거 복습 한번 해보고 갈게요. 앞으로 갈 때 V자, 두 번째 하나, 둘, 하나. 여기까지 했어요. 왼발이 좋아요.
어, 어, 괜찮아요?
좋아요. 네, 아, 잘하고 있어요.
아, <laughs> 넘어져야 되는데.
네. 자, 이제 뒤로 가기를 도전해 볼 겁니다. 네, 뒤로 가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일 처음 할 때는 무릎을 살짝 굽히고 밸런스가 살짝 앞으로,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발 모양은 십일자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로 가는 느낌을 먼저 받아야 돼요. 옳지. 다리를 뒤로 먼저 빼고 뒤꿈치를 대세요. 출발. 아니야. 밀고 있어야 돼. 그렇죠. 오, 잘했어요. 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앞으로 갈 때 V자 모양으로 갔죠? A자 모양으로 바꿔보세요. 앞으로 가려고 하죠? 다시 A자, V자, A자, A자.
어, 야. 뒤도 안 보는구나, 그냥. 야. 어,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되는데?
유전자가 남달라요. 무슨 영향이지 이게?
장인어른한테 예전에 스케이트를 좀 배워가지고, 윤희는 이제 아빠 닮아가지고, 어, 별빠 닮아가지고.
아, 윤희는요?
<laughs> 보험 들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찰 불러요.
어, 큰일 날 뻔했어. 뒤 좀 봐요, 뒤 좀. 잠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뒤로 이렇게 타시죠? 엉덩이로 막 이렇게 실룩실룩 리듬까지 타는데? 지금 솔직히 얘기해봐요, 마음속으로. 아, 나 좀 타는데 그랬죠, 지금. 어? 유니가 약간 의기소침했어요. 엄마가 갑자기 너무 잘 타가지고.
맞아?
<laughs> 요거 경쟁이 좀 되는데,
아니, 앞에는 지금 유니가 잘 탔거든.
사실 저번 주에 유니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선생님. 손을 다쳐가지고 엄마가.
이게 재생 능력이 좋으시네.
<laughs> 오늘 오면서 유니가 엄마한테 걱정해주는 말 했잖아. 엄마 오늘은 좀 살살 타. 오버하지 말고. <laughs>
그렇지. 벌리면서
오, 엄마 질 수 없지, 엄마 질 수 없지.
그렇지. 예. 아, 그렇지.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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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링까지. 오, 잘하는데? 오, 유니는 좀 안정적이야. 오, 유니 코너링까지. 오, 오늘 뒤로 타기 기초편을 시작했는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삼 주차 도전기에서 봐요. 바이바이. 오, 뒤로 타는 그날까지 화이팅! 안녕하세요, 별빠입니다. 오늘 벌써 뒤로 타기 도전 사 회째를 맞이했는데 현장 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유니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예.
그렇지. 예. 아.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과연 뒤로 타기 도전이 오늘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언제 봐도 멋있으신 것 같아요.
에이, 에이. 연달아서 안 했는데도 잘 하세요.
칭찬 받았어요, 칭찬.
오늘은 어떤 단계를 배워보나요?
어, 앞으로 가기 한 것처럼 길게 요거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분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촬영하고 이런 걸 좀 도와주실 거예요. 가다가 브레이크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 한번 밀고 왼쪽 한번 밀어주고 앞으로 가면서 해볼 거예요.
뒤로 타기 도전 한번 미션 하려고 그러는데 안 되겠죠, 아직?
어, 어 됩니다.
아, 됩니까?
아, 충분히.
아.
나 이렇게 낀 사람 처음 봤어요.
아, 이게 아닌가?
요렇게. 아,
<laughs> 그냥 맡기는구나, 그냥.
분량 때문에 그런 거죠? 별난 가족은 제가 봤을 때 어, 이게 학습 능력이 예, 아주 좋아요.
아, 아니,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못했는데도 아, 진짜 너무 많이 발전된 것 같은데?
희한하네.
앞으로 가는 것도 못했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설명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걸 찍어야 돼요, 이런 걸.
아, 내가 못 찍었어. 아, 힘들지?
괜찮아요? 하는 거? 빠르지 않아요, 더? 리듬이 없는 것 같아, 나는.
보기엔 없어 보이는데 뭔가 내재적인 게 좀 있어요.
<laughs>
유니도 잘해. 이거 댄스를 배운 것 같아.
학원 다녀요.
오, 야. 오.
롤러를 타고 춤을 추다니.
이게 무슨 노래야?
아이브 그룹의 일레븐.
아.
네? 세븐일레븐밖에.
한번 갈까요?
애들 모아놓고 한번 갈까? 자, 주간 아이돌 댄스 경연대회 댄스 아이브의 일레븐 처음으로 오세요.
사람 너무 많아.
아이브 춤 잘 춘 사람은 사장님이 맛있는 거 줄 거야. 이게 연습이야.
아무도 없어.
뒤를 보면서 하는 거예요.
어, 좋아.
좀 뻣뻣한데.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게임 빼고, 게임 빼고.
더, 더 빨리, 더 빨리. 쭉.
다시 뒤로 한번 출발.
어깨를 더 틀어, 어깨, 어깨.
어깨 아니고 어깨, 어깨 아니고
목이 아니라고. 너무 뻣뻣한 거 아니야? 고개를 완전히 돌려봐봐. 그렇지, 어깨를. 그렇지, 이렇게. <laughs> 허리를 피고, 허리를 피고. 그렇지. 아, 진짜 뻣뻣하다. 어, 윤희 잘하고 있어. 어깨 돌려. 그렇지. 어, 좋았어. 오.
우리 유니팀, 별밤팀, 유니팀, 별밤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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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대결이지, 진짜 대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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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윤희야, 브레이크 너무 멋있지 않아? 어, 역전! 너무 신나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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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스! 이거스! 이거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좀만 더 빨리!
마지막인가?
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두 바퀴, 두 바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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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잘 탔어. 너무 멋있어.
알아요.
어. 아! 마지막! 화이팅! 어, 윤희 수고했어. 어, 별맘. 어, 별맘 너무 좋아하는데?
와,
어, 목이, 목이 쉬었어, 목이 쉬었어.
어, 네, 어, 네,
즐거운 경기 주관해주신 우리 앵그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조금 더 연습하는 걸로.
윤희야, 언니가 잡아주니까 더 잘 돼? 어.